사무엘하 22장 26절부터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라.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라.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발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였사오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듣기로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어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사무엘하 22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데요. 이 말씀은 또 시편 18편에도 기록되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래되었던 고백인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고백은 한 절 한 절, 한 단어 한 단어가 간증입니다. 다윗이 이야기하는 방패, 산성, 요새 이런 모든 단어가 하루 혹은 1년의 이야기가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한 절 한 절을 읽고 묵상한다는 것은 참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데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는 다윗이 지금 간증하고 있구나. 간증하는데 그것을 시로 적고 노래로 곡조 있는 기도로 이걸 내어놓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참 간증이 있지 않습니까? 또 간증하고 싶고요. 근데 오늘 다윗의 노래는 대부분은 승리의 노래이긴 합니다. 하지만 다윗이 지었던 시가 항상 승리만 있지 않죠. 시편 13편 같은 경우에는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나에게 보이지 않으시렵니까? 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도 많이 가지고 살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들은 내 옆에 바로 계시고 방패가 되시고 내가 넓은 곳으로 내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살아있는 하나님을 느낀 순간순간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시편 23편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고백 속에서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나를 몰아넣는구나. 하지만 그곳에서도 두렵지 않다라는 믿음을 고백하기도 했죠. 다윗은 그래서 이 왕이 되기 전의 노래, 그리고 왕이 되고 나서 뒤를 역사를 돌아볼 때 그때는 여호와여 언제 어디 계십니까? 라고 소리치고 기도했었지만 돌이켜서 나중에 그때를 생각해보니 아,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이 방패셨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시편 25편에 보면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루하루를 오늘 살면서 이 말씀처럼 우리는 오늘 나는 뭐라고 고백할까? 하나님 앞에 뭐라고 올려드릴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25절 6절부터 보면 하나님은 자비한 자에게 자비하심을 나타내고 완전한 자에게 완전하심을 보이시고 깨끗한 자에게 깨끗함을 보이신다라고 이야기할 때 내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면 할수록 여호와를 친밀하게 느끼고 또 묵상하고 내가 생각하며 살아갈 때, 그냥 출근하고 그냥 출장 다니고 그냥 일할 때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생각하며 일할 때, 말씀을 내가 생각 묵상하면서 걸을 때, 그때 하나님을 우리에게 더 잘 나타나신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27절에 악한 자에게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반대하시고 거스르시는 것을 느끼게 되죠. 다윗은 이 사무엘하 11장에서 악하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야단치셨죠. 그때도 하나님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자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깨끗하게 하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고백해야 되겠죠. 그리고 29절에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하나님, 주님은 나의 등불이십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 등불이라는 이야기는 사무엘하와 또 열왕기의 핵심 단어이기도 한데요. 많은 사람들이 다윗 왕에게 왕이시여, 당신은 이스라엘의 등불입니다. 전쟁 나가서 죽으면 어떡합니까? 다치시면 어떡합니까? 옥체를 보존하소서. 당신은 우리의 등불입니다 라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다윗은요, 내가 등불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등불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또 오늘 이 시편에서 또 두드러지는 것은 나를 전쟁터로 달려가게 하시는, 나를 훈련시키시고 나를 어떤 목적지로 보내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이에요. 30절 말씀에 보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함께는 하시지만 실제로 달리는 사람은 나라는 거죠. 하나님은 나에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서 떨고 있는 나에게 너 달려가라. 그냥 걸어가지 말고 주춤주춤하지 말고 가라. 함께 할게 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하면 시험 기간이 오거나 학생들에게 또 어떤 어려운 일, 경제적인 어려운 일, 또 아파서 병원에 가는 일들이 있을 때 적진같이 느껴지고 가기 싫어요. 하지만 주를 의뢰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달려가고 성벽, 뛰어넘기 힘든 성벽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이 고백만 고백입니까? 이 고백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벽을 뛰어넘을 필요 없이 때로는 돌아서 피해갈 수 있고 기다릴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고, 혼자 안 될 때 나를 도와서 사다리를 넘겨주는 사람들, 함께 손잡고 그 어려운 적진을 이겨낼 수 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죠. 하나님, 혼자 힘들었는데 도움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도 있죠. 또 어떻습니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31절처럼 늘 적진을 달리며 그 속에서도 달리며 말씀을 묵상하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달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미 나에게 수없이 많은 횟수의 성경 묵상이 있었기 때문에 달려가면서도 말씀을 꺼내어 묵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요, 35절 말씀에 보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라고 이야기하죠. 운동할 때 전쟁터를 가기 전에 나에게 근육이 조금 생기고 헬스클럽에서 운동할 때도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내 힘이 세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가르쳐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 라고 고백하는 거죠. 하루 24시간, 1년 365일을 살면서 그냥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보는 것입니다. 40절도 있습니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전쟁해야 되는 사람이죠. 죄와 싸워야 되고 나에게는 교만과 싸워야 되고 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교회에서 봉사도 해야 되고 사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할 일이 참으로 많은데 참 전쟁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내게 능력으로 띠를 띄워주시는 분이에요. 나에게는 힘이 없지만 능력이 없지만 주께서 덧입혀 주시는 거죠. 요한복음 15장 말씀에 나는 가지일 뿐이고 주님께 붙어 있는데 영양분이 공급되더라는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돈 벌 수 있는 능력, 공부할 수 있는 지혜 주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문제는 하나님을 마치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처럼 문 밖에 세워놓고 교제하지도 않고 홀로 나 혼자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때는 간증이 일어날 수 없다는 거죠. 모든 삶의 현장, 가난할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주님을 묵상할 수 있고 그때 우리가 간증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쭉 말씀을 읽어보면 굳이 사실 설교가 필요 없는 귀한 고백들인데요. 저는 이번에 장강에 가서 목사님들과 교제하면서 처음 만난 목사님과 함께 교제했는데 호텔방에서 둘러앉아서 다 그분 간증 들었습니다. 핵심은 신혼 초기에 아무것도 없을 때, 정말 임신했을 때 아내에게 뭐 먹을 것 사줄 것도 없어서 떡볶이 작은 컵 떡볶이 한 것 하나 사기 힘들 그때가 뒤돌아볼 때 가장 행복했었고 가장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갈 때가 아닌가라는 고백들을 할 때 다 공감이 일어나는 거죠. 어렵고 힘겹고 없고 건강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아픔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 우리도 간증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도 다윗처럼 노래하고 싶고 시를 고백하고 싶습니다. 나도 다른 사람들 만날 때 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 간절히 소원하며 주를 가까이 할 때, 여호와를 친밀히 느낄 때 간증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아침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이러한 간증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전쟁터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